좋은 것, 뭐 이거밖에 더 하겠어요? 뭐 찬란한 것, 눈물이 없는 것. 그런데 장로님이 진짜 천국에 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여기 봐도 좋고 저기 봐도 좋고 여기 봐도 더 좋고. 그러다 보니까 점심 끼니를 넘겨버렸네. 그래서 이렇게 찾다 보니까 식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에 가서 앉았어요. 그러면 식당 가서 손님이 이렇게 앉으면 서빙하는 천사들이 빨리 와가지고 물도 내놓고 뭘 드실래냐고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십 분 지나도 관심을 안 가져, 이십 분 지나도 관심을 안 가져, 삼십 분 지나도 관심을 안 갖더라는 거지. 그런데 이 장로님이 세상에 있을 때 성깔이 한 성깔 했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소리를 뻐락 지르면서 내가 여기에 온 지 삼십 분이 지났는데 어떻게 물도 한번 안 갖다 주냐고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랬더니 서빙하는 천사가 곁으로 싹 오더니 손가락으로 저쪽을 이렇게 딱 가리키는 거예요. 그쪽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딱 보니까 뭐라고 써 있냐면 따라와요. 장로님은 셀프. 장로님 셀프. <laughs> 왜 셀프냐 그랬더니 아니 장로님은 그래도 이 땅에서 장로님 대우받으면서 대접받으면서 성도들에게 대접받은 거 있는데 일반 평신도들은 대접도 못 받고 충성은 다 하고 봉사는 다 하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자기보다 육 개월 먼저 돌아가신 이 목사님이 생각이 나서 이 목사님은 그럼 어디 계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그 천사가 하는 말, 이 목사님은 지금 배달 나가셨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배달 나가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요, 대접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남의 단점이나 허물을 들춰내는 게 아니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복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보세요. 우리들이 지금 교회에 오면서 아니 남의 죄를 내가 왜 가져와? 저 권사님의 허물을 내가 뭐하러 가져와? 이 집사님의 잘못을 내가 뭐하러 가져와? 그 죄를 내가 용서할 수도 없는데 오늘 우리들이 교회에 나온 건 철저하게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누구의 죄를 가지고 나온 거야?
네.
내 죄를 가지고 나온 거예요. 내가 제물되어서 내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올라와 내 죄를 용서함 받으면 되는 거지.
아멘.
굳이 내가 왜 다른 사람의 죄까지 끌고 들어와서 내가 내 죄는 놔두고 다른 사람의 죄를 어떻게 용서시킬 수 있냐.
아멘.
이게 성경 전체에 흐르는 복의 원리더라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노아가 그대로 들춰낸 함을 저주했더니 함만 저주받은 게 아니고 그 함을 통하여 나머지 그의 후손들도 저주가 되고, 셈을 축복했더니 셈의 인종에서 종교적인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튀어나와요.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반대로 야벳에게 축복했는데 야벳은 물질의 복을 받으니까 야벳은 유럽과 미국이 돼서 얼마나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는지 알 수 없다.
아, 이게 복의 원리구나. 그러니까 남의 잘못을 들추어낸 사람, 남의 잘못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수가 없고, 남의 잘못을 예수님처럼 감추어주는 사람, 가리워주는 사람은 복의 원리를 따라 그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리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한 주 동안도 나눔교회 모든 성도들은 요즘 아까 우리 김현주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보기도 하고 있잖아요. 중보기도. 보세요. 가나 혼인잔치가 너무 잘된 잔치잖아요. 너무 잘 됐어요. 왜냐하면은 아예 손님이 없어서 물건이 남아가지고 썩으면 너무 안 된 잔치인데 한 백 명 올 줄 알고 이백 명 올 줄 알고 이백 명분 채워놨는데 그게 다 떨어진 거 아니에요. 얼마나 복된 거예요. 더 잘 돼야 되겠잖아요.
아멘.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 거기에 예수님이 초대를 받았고 포도주가 모자란다고 하는 그 사실을 마리아가 알고, 야 집에 갑시다, 이제 포도주가 다 떨어졌으니 여기 뭐 먹을 거 없어요. 예수님 가요 집에 빨리. 이게 아니고 떨어진 것을 알고 그것을 기도 제목 삼아 그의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순종케 하라고 하는 중보 기도를 통하여 그 가나혼인 잔치가 잘 됐는데 더더더 잘 되는 그런 놀라운 복이 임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저의 허물이나 저의 실수, 또 우리 성도들의 실수나 허물을 드러내고 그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난 그런 잘못, 물론 그 사람이 원인 제공자일 수 있지만 그걸 드러내는 자는 화를 얻을 수밖에 없으니 오늘 성경에 흐르는 복의 원리대로 그러한 모든 죄를 예수님처럼 가리워주고 감싸줄 때에 우리 교회는 더더더 잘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한쪽 뺨을 맞으면 한쪽 뺨을 누가 때렸냐, 왜 때렸냐, 무엇 때문에 때렸냐 이게 아니고 다른 쪽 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두고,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는. 할렐루야. 저는 무릎이 아파서 십리는 못 가요. 그러니까 오리 가자는 얘기 하지 말길 바래요. 어디 차 타고 가자면 갈 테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런 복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면 틀림없이 우리 나눔교회는 더 잘 될 것이고 우리 나눔교회 모든 성도들은 더더더 잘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복이 한 주 동안도 나눔교회 모든 성도, 특별히 이 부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처럼 살게 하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시옵소서. 온유하게 하시옵소서. 한 가족된 우리가 돕는 사랑으로 서로를 돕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바른 선택, 믿음의 선택, 신앙의 선택을 잘하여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늘의 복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